아, 저 막걸리 조맹구야 이게. 그래서 오늘은 저기 혹시 그 영상을 보셨는지 친구들, 그 유튜브 영상에 보면은 유리가 저번에 막걸리를 먹고 기절을 한번 했었죠. 그러면은 오늘 2차전입니다.
오늘은 절대 안 취할 거야. 열받아서 내가 또 먹는 거야. 열받아서.
오늘은 과연
막걸리가 감히 나를 쓰러뜨려?
기절을 또 할지 안 할지.
막걸리 따위가? 이거 불 켰어요? 올려봐.
전복구이 해 먹을까? 올라가 봐.
오!
아! <laughs>
뭔 소린가? 뭔 소린가 했네.
이빨이 흔들리는 것 같아.
이가 탄탄 먹어. 막걸리 색깔이 신기하네. 막걸리가 어딨어요?
막걸리 없는데? 이거 보고 막걸리라는 거 아니야, 설마?
식용유입니다.
어허이, 이러면 곤란한데. 아, 소리 좋아. 요것은 깻잎전?
그 고추전이야.
깻잎이야, 조맹구야. 봐봐.
알았어, 신맹구야.
반사, 거울 반사, 조심.
내 머리 반사. 아, 좀 유치하게 하지 마, 좀! 자꾸 뭘 반사반사거려. 가운데 이거는 골뱅이 무침. 아, 이거 먹으면 더 골뱅이 되는 거 아니야? 나 더 취하는 거 아니야?
니 생긴 게 골뱅이야. 아!
아니, 존나 나대네, 오늘.
니가 저번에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? 니 면상이 방종이.
네 얼굴이 방종이야, 그냥.
내 얼굴이 방종이기 때문에. 도대체 면상이 방종이면은 난 여기 있으면 난 방종할 때 잠깐 나와서 방종만 해야 돼. 그죠? 아니 내가 가장이 옆에 내가 일어날 때마다 내가 쫄아야 돼. 이게 1인 직구석이 제대로 돌아가 이게. 어? 아니 내가 이거 유리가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마다 내가 쫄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. 본능적으로 쫄아버리네 이거. 아, 나 이런.
이거. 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병신이야?
예.
왜 이렇게 쫄아?
반갑습니다. 제가 바로 그 전설의 그 찐찐버거입니다.
이거 봐요. 지평 생막걸리.
주모 한번 따라봐. 한 잔 올려봐 주모. 한 잔 올려봐.
너 이만큼씩 먹어.
첫 잔은 무조건 완샷이야. 앉아, 앉아, 주모.
아, 천천히 먹으라고, 진짜.
아니, 지금 처음 한 잔. 나 저기,
여러분들, 짠.
좋아, 좋아.
존맛탱.
와, 이거 맛있다.
진짜 맛있어.
와, 다음부터 이거 먹어야겠다.
이거 진짜 맛있어. 오!
내 말이 맞지? 아, 술 먹으면 못해. 낑낑이.
안 서. 맨정신에는 빡 해가지고 그냥 팍 하는데 술 먹으면은 팍 했다가 그냥 팍.
근데 왜 평상시에 근데 왜 그래?
아, 뒤질래 진짜. 네가 나를 저기 토끼로 만드는 거요.
토끼 아니 X. 토끼는 아니고 산토끼야. 야, 그래도 산토끼가 어디냐? 귀여운데. 깡총해봐. 잘생긴 얼굴 선글라스로 가리지는 말아라. 바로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기간이 있다 보니까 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
이 새끼 왜 이렇게 세?
괜찮아? 진짜?
유리야, 나는 너가 내 옆에 있는 한 난 절대 쓰러지지 않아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아, 나 지금 취하는 것 같아. 진짜. 너 입냄새 취하는 것 같아. 와, 장난 아니야. 저희는 술 먹으면 못해요. 우선은 술 취하면은 제가 거의 뭐 기절하고요. 그리고 두목도 완전 기절하고.
난 안 서. 그냥.
나 진짜 한 번도 술 취해가지고 내가 두목한테 막 이렇게 한 적이 진짜 없거든? <laughs> 그러니까
아니. 그게 이제 밖에서 술을 먹고 들어오는 날은 좀 있어.
응. 그게 왜냐면 술이 덜 취한 거야.
만져 운전하는데 조각가야. 그냥 오지게 만져서 뭘 안 해.
아, 진짜 그만 얘기해. 그딴 얘기를 왜 여기서! 그리고 만지면 어때? 그리고 왜 서? 야, 코딱지 있어, 안 해. 아니, 맞잖아. 뭐 무슨 뭐 불륜 관계도 아니고. 만지면 어때? 만져봐야 서봐야 3분인데.
씨부레 이거 뒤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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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 화장실 간다.
나도 저기 가오가 있지. 씨.
그러면은 5분으로 해줄게.
뭐 5분은 괜찮아.
아, 뭐야!
5분
엿듣지 마! 좀 제발. 아, 엿듣고 있어.
멀쩡한가 멀쩡하네 마누라.
나 멀쩡하다고? 나 지금
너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거야?
지평이랑 싸우고 있거든? 그저께도 야, 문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욕을 하더라고.
응.
나는 팔 깐다면 내가 막 이래서 나 건달이야 막 이러면서.
전혀. 아따 형님 건달이었어요 형님. 어디 식구예요?
나 대파인데?
대파 식구요?
응. 너 어디니? 너 쪽파 같은데. <laughs> 어디서 만난 거 아니야? 우리 춘천.
이마트에서 본 거 같은데? 내가 우리 형님 야채코너에서 봤지.
그러니까 우리가 매운탕이 되는 거예요.
예. 이.
이리나 취했구만. 내가 취했다고?
근데 있잖아. 사람은 말이야. 술은 취하려고 먹는 거야. 콧구멍 이렇게 벌렁벌렁 되지만 들소 같아. 나는 아직 한 명 남았어.
여기서 한 명 더 먹는다고?
어, 당연한 거 아니야? 원래 술만.
뒤져 그러면은 여기서 한 명 더 먹으면은.
난 원래 뒤지는 몸이야. 먹고 뒤질 거야 그냥. 먹고 뒤지는 거야 그냥. 인생 뭐 있어.
원래 뒤진 몸이야?
어.
뭐 구울이야?
나는 굴이 아니고 미라야. 야, 이거 봐봐.
뭘 봐봐.
내 눈을 바라봐. 나는 널 사랑하는데.
나도 사랑하지. 내가 물 마누라 없으면 나 못 살지. 존나 사랑하지.
그러면 빨아.
아, 뭘 빨아 자꾸. 달 내려. 쪼지 저기 좀 전복 나와.
내 다리 어때?
화장실 같아.
아!
아, 저 막걸리 이 조맹구야 이게.
나 됐다 줘.
어디를 가져?
너.
어디를? 안아줘? 어휴.
응, 응, 응.
도끼열 슛!
응, 응.